Okay, boys and girls.
안녕하세요, 엄미나입니다. 오늘은 피렌체 하면 떠오르는 가장 아름답고 상징적인 건축물인 두오모 성당의 지붕, 쿠폴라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쿠폴라란 이탈리아어로 둥근 돔 형태의 지붕을 말하는데요. 오늘은 이 쿠폴라가 어떻게 탄생을 했는지, 그리고 이 쿠폴라에는 어떤 창조력이 적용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오모는 피렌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탈리아 각 도시를 대표하는 대성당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피렌체 두오모의 정식 이름은 꽃의 성모 마리아 대성당입니다. 피렌체 두오모는 1296년도에 공사를 시작해서 1366년도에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지만 쿠폴라를 완성하지 못해서 1418년 공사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설계상 쿠폴라의 지름은 36m. 당시 유럽에서 이렇게 큰 규모의 쿠폴라는 만들어진 사례가 없었습니다. 만약에 기둥을 세워서 그 위에다가 지붕을 얹으면 쉽게 끝날 일이었지만 사업단 층에서는 기둥이 없는 전면이 둥근 형태의 지붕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공사가 시작되고 100년이 넘도록 유능한 건축가들이 책임 감독을 맡았지만 아무도 기둥 없이는 이렇게 큰 지붕을 만들 수가 없었고 1419년에 사업단에서는 공모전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총 12명의 지원자가 아이디어를 냈는데요. 당선자는 바로 Filippo 브루넬레스키였습니다. 브루넬레스키는 이 쿠폴라를 완성한 이후에 본격적으로 건축가로서 명성을 날렸고, 결과적으로 지금은 르네상스 건축의 아버지로 불리고 있는 인물이지만 공모전에 당선됐을 때만 해도 건물이라고는 지어본 적도 없는 건축 왕초보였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이 쟁쟁한 프로 건축가들도 100년이 넘도록 해결하지 못했던 이 일을 왕초보 건축가가 16년 만에, 그것도 최초 설계보다 지름이 무려 약 10m나 더 큰 45.5m의 쿠폴라를 완성할 수 있었을까요? 공모전의 응모자들을 비롯해서 그동안 건축 감독들의 최대의 과제는 적은 예산으로 쿠폴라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튼튼한 홍예를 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 홍예는 나중에 부식이 쉬운 나무로 제작이 되는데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거대한 지붕을 받치기 위해서는 벽돌을 다 쌓기도 전에 나무가 부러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 나무에 드는 엄청난 비용도 사업단에게 매우 큰 부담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브루넬레스키는 어떤 홍예를 만들어서 그 엄청난 크기의 지붕을 완성할 수 있었을까요? 브루넬레스키의 성공 전략은 홍예를 아예 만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대신 브루넬레스키는 크기와 모양이 제각각인 벽돌들을 맞춤 제작해서 사선으로 지그재그로 쌓아 올렸습니다. 수평으로 쌓은 벽돌이랑 수직으로 쌓은 벽돌이 맞물려서 서로 밀어내는 힘의 원리를 이용해서 홍예 도움 없이도 자력으로 팽팽하게 버틸 수 있게 만든 것이죠. 피렌체 건축 역사상 이런 식으로 벽돌을 쌓아 올린 유래는 없었고 그 이후에도 시도되지 않았기 때문에 브루넬레스키가 만든 피렌체 두오모의 쿠폴라는 피렌체에서 가장 창의적인 건축물이자 피렌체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브루넬레스키는 어떻게 이렇게 기상천외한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브루넬레스키가 원래는 피렌체 토박인데 공모전에 응시하기 전에 로마에서 한 10년 정도를 살면서 건축물을 독학으로 공부했었습니다. 브루넬레스키가 벽돌을 쌓았던 방식이 피렌체에서는 처음 보는 생소한 방식이었지만 로마에서는 어긋쌓기 또는 오니쌓기라는 기법이었고 아시아와 에트루리아에서는 생선가시 구축 방식이라고 불리는 전통적인 건축 기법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대 로마인들이 오푸스 스피카툼이라고 부르는 바닥 장식 이음 무늬로도 많이 활용됐었고요. 브루넬레스키는 로마에서 본 적이 있는 이 건축 방식과 바닥 장식 기법을 쿠폴라를 제작하는 아이디어에 적용을 했던 거죠. 우리가 이 브루넬레스키가 만든 쿠폴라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창조력이라는 게 무에서 유를 탄생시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만 우리 대부분은 그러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선가 본 것으로부터 영감을 얻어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필요한 데 적용할 수 있는 창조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피카소는 좋은 예술가는 모방하고 훌륭한 예술가는 훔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훔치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홍해 없는 쿠폴라를 만드는 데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